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3, 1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13, 14절입니다. 신약성경 10쪽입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일을 선택하면서 살아갑니다. 물론 선택은 자유이죠. 그러나 우리가 선택한 바에 대한 결과는 우리 자신이 책임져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신중하게 생각하면서 바르게 선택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산상설교의 결론 부분에 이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가 가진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에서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는 외식적이었습니다. 또 온전하지도 못하고 부분적이었습니다. 그들의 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고 자기 중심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와 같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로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는 더 나은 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의보다 더 나은 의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받게 되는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의를 받은 자만이 천국의 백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산상설교에서 두 가지 의를 계속해서 비교하면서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한쪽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요, 곧 인간적인 의를 가리킵니다. 다른 한쪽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은 의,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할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울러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우리 각자가 져야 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하반절에 보면은 세 가지가 연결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이 13, 14절에는 문과 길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또 15절부터 23절에 보면은 두 나무의 비유가 나옵니다. 24절부터 27절까지 보면 두 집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 세 가지 비유 가운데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어떻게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것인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는 13, 14절의 문과 길에 대한 비유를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을 걸어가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르게 선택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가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 나라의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에게 어떤 공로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우리의 인간적인 의를 결코 내세우고 나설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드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 모습을 보세요. 두 문과 두 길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옛날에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죠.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도 성벽을 쌓고 성 안에 모여서 살아갑니다. 성벽에는 많은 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운데 있는 문은 제일 크죠. 물론 그 문을 통과하는 길도 대로가 되겠죠. 전쟁에서 아군이 승리하고 돌아올 때는 그 문은 개선문처럼 사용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그곳으로 나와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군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성벽에 후미진 곳에는 작은 문이 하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늘귀처럼 좁은 문이 있습니다. 다른 문이 다 닫히고 난 뒤에도 꼭 필요한 경우에는 그 좁은 문을 통해서 들어오고 나가고 했습니다. 말하자면은 비상구와 같은 문으로 사용되었죠. 만에 하나도 적병들이 그 속으로 한꺼번에 쳐들어오면 안 되니까 당연히 그 주변의 길도 좁고 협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광경을 염두에 두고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넓은 문으로 들어가지 말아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넓은 길로 걸어가지 말아라. 좁은 길로 걸어가라 라고 말합니다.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넓은 문과 넓은 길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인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인간적인 의를 으스대면서 뽐냈습니다. 마치 자기들이 개선 장군이라도 되는 것처럼 모든 영광을 자기들이 다 받으려고 합니다. 반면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좁은 문과 좁은 길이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은 결코 자기의 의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겸손히 고개를 숙이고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을 걸어갈 뿐입니다. 좁은 문을 들어갈 때는 항상 머리를 굽혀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고 좁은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옛날에 대통령이 사는 곳을 뭐라고 했습니까? 청와대라고 했죠. 지금은 대통령실이라고 했죠. 옛날에 어느 시골에 사시는 할아버지가 서울 나들이를 왔습니다. 그는 대통령이 사는 이 청와대를 꼭 한번 구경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차를 타고 청와대 앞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청와대 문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굳게 닫혀져 있고 건장하게 생긴 사람이 제복을 입고서 딱 버티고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그에게 다가가서 자기의 주머니에 있는 쌈짓돈을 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만하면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때 문을 지키고 있던 사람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안 됩니다. 이곳은 돈을 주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아무리 제게 많은 돈을 주어도 이 문을 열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초청을 받은 사람은 그 누구라도 단 한 푼을 내지 않아도 얼마든지 자유롭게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천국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 천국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초청을 받고서 그 부르심에 응한 사람은 자기의 공로가 전혀 없어도 내세울 만한 인간적인 의가 없어도 얼마든지 자유롭게 천국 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천국으로 인도하는 문은 은혜의 문이요, 그 길은 은혜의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곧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주는 문이 되시며 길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유일한 문이요 유일한 길이 되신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문은 좁은 문이요, 그러기에 이 길은 좁은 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좁은 문과 좁은 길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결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우리 자신의 인간적인 의를 내세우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적인 의를 내세우는 것보다 더 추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언제나 겸손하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죠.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은 넓은 문으로 들어가고 넓은 길에 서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14절에 보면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에 서 있는 사람은 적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문과 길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에 문이 먼저일까요? 길이 먼저일까요? 문을 먼저 통과하고 나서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는 것입니까? 아니면 길을 다 지나고 난 뒤에 마지막으로 통과하는 것이 문입니까? 갈라지겠죠. 어떤 사람은 문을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예컨대 좁은 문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신앙의 결단을 의미하고 그 뒤에 계속해서 우리가 천국을 향해서 걸어가야 될 십자가의 길을 좁은 길로 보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문이 먼저이겠죠. 반대로 어떤 사람은 길이 먼저고 문이 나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앙 안으로서 십자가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고 난 뒤에 마지막으로 천국문을 향해서 통과해야 될 관문이 좁은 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의도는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문이 먼저냐 길이 먼저냐, 예수님은 그것 가지고 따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생각해 봤잖아요. 넓은 문, 넓은 길은 둘 다 누가 갖는 길이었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 다시 말해서 인간적인 의를 의미한다라고 말했죠. 반면에 좁은 길, 좁은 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의를 가리켰어요. 지금 예수님은 이 두 가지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촉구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문과 길은 시간적으로 앞과 뒤의 문제라기보다는 나란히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좁은 문과 좁은 길에 서 있는 사람들의 수가 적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천국은 너무 비좁아 들어갈 수 있는 수가 제한되어 있습니까? 어느 이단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14만 4천 명만 들어갈 수 있는 자리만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14장 2절에 말하잖아요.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좁은 것이 아닙니다. 온 우주가 하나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천국을 작게 만드셨겠습니까? 아니에요. 천국은 모든 사람들이 들어가도 넉넉한 장소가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품이 조용하시기에 천국이 많은 사람들 붐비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을까요? 시끄러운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까 봐 원하지 않으셨을까요? 아닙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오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국에 이르는 문은 너무 좁아서 한 사람씩 겨우 간신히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 길을 길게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어서 들어가는 수가 적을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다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오는 자는 누구라도 좁은 문을 들어갈 수 있고 좁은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에 걸어가는 사람 수가 적습니까? 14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찾는 사람들이 뭐라고요? 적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오기를 원하고 있는데 그 길을 찾는 사람들이 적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스스로가 그 문과 그 길을 찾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까닭이 무엇일까요? 왜 찾지 않을까요? 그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복음의 편협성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기독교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하죠. 기독교는 너무 독선적이야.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고 기독교 밖에는 구원이 없다는 그런 배타적인 종교가 어디가 있어. 그러면서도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 밖의 사람보다 행동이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데, 인간의 의로는 이 세상에서 그 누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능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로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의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의를 받는 길은 오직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만이 하나님의 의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이 좁은 문과 좁은 길에 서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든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는 넓은 문과 넓은 길에 서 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종류의 사람들의 그 결말은 어떨까요? 두 종류의 종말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넓은 문과 넓은 길의 종말은 뭐냐면은 오늘 본문 13절에 기록된 대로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멸망의 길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좁은 문과 좁은 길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14절에 기록된 대로 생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만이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두산의 정상에 천지에 물이 담겨져 있죠. 거기에 소낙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빗방울들이 모여서 조금 넘치면은 어떤 것은 서쪽으로 기울어지면 압록강을 따라서 서해로 흘러갑니다. 반대로 그 빗방울이 조그만 동쪽으로 기울어지면 두만강을 따라서 동해로 흘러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같은 곳에 있었지만은, 똑같은 천지 속에 있었지만은 얼마 뒤에는 수만 리나 서로 떨어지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서로 간에 선택한 방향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간에 가는 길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결과 엄청나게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물방울이 선택한 것은 아니지만 선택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문과 길의 선택은 둘 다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한쪽을 선택하면 다른 한쪽은 반드시 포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선택이라고 해서 여러 개 있는 것 가운데서 하나를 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넓은 문과 넓은 길의 삶을 단념해야 되는 결단이 바로 선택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좁은 길로 걸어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그 문이 열려 있고 아직은 그 길이 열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그 문이 닫혀집니다. 노아의 홍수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기회를 주었지만은 그 문이 닫혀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한번 닫혀진 그 문은 누구도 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넓은 문으로 들어가고 넓은 길로 걸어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문이 닫혀지기 전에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힘써 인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좁은 문과 좁은 길의 삶은 구체적으로 어떤 삶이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너 온유한 자, 남을 긍휼히 여기는 자, 화평케 하는 자, 세상의 소금으로서 우리 자신을 녹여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으로서 우리 자신을 불태워 비춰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라도 형제를 미워해서는 안 된다고 했죠. 마음으로라도 간음해서는 안 된다 말하고 있잖아요. 누가 우리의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편까지 돌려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판하지 말라고 하죠. 우리가 말씀해 온 대로 무엇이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가 먼저 남을 대접해 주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좁은 문, 좁은 길의 삶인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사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목사님 그렇게 사십니까? 저도 그렇게 못 삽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희생과 고통이 따르, 여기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희생과 고통이 담겨질 때 거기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앞서 좁은 문과 좁은 길로 들어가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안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3장에 보면은 아브라함과 롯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하루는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 롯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롯아, 우리 다투지 말자. 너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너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면서 사랑하는 조카 롯을 위해서 모든 것을 양보합니다. 그러나 롯은 어떻습니까? 삼촌 아브라함에게 전혀 양보하지 않습니다. 그는 넓은 문과 넓은 길을 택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쪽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떻게 되고 말았습니까? 그는 거기에서 천국의 삶을 꿈꿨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지옥의 심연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넓은 문과 넓은 길의 종말은 멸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조카 롯을 위해서 모든 것을 양보했던 아브라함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은 좁은 문과 좁은 길을 택한 아브라함에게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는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땅의 자손의 복을 주셨습니다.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좁은 문과 좁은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두가 좁은 문에 들어가고 좁은 길을 걸어가는 자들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양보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싸움에서 불리한 것이 아니면 져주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불의한 것에는 타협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져주면서 산다고 하면은 거기에 참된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제는 불평과 원망에 가득 찬 광야의 삶을 다 끝내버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생명의 길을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끝까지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2024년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합니다. 2025년 새해에는 주가 함께하는 주의 평강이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늘상 결정을 해야 됩니다. 두 갈래길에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먼저 선택할 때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늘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바른 결단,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금은 세상의 기쁨과 소망이 되어 죄인을 의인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라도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늘 함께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지난 1년 동안 지켜주신 모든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머리 숙인 모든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사업터와 이 나라의 민족에 항상 함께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